안녕하세요, 루민입니다. 네, 제가 이번에는 미사사 세 번째, 네 번째인가? 구매 후기를 찍어볼 텐데, 일단 제가 많이는 안 샀는데 이게 되게 상자가 가로로 좀 크게 왔네요. 저는 아마 이만 원치 시킨 걸로 기억나요. 딱 이만 원. 아이고. 제가 딱 방금 제가 학원을 갔다 왔는데 이게 딱 왔다고 해서 아버지께서 알려주셨거든요. 옆쪽도 이렇게. 아이고. 네, 우와, 옆에 뜯어졌어. 뭐야 이게. 일단 제가 택배 물품 다 꺼내보고 올게요. 네, 일단 첫 번째는 얘. 깍두기 눈금 작업하는데 제가 원래 그거 미사사에서 파는 그게 있었는데요. 그게 너무 더러워지고 찢겨가지고 그래서 한 개 버리고 새로 샀어요. 그래서 그런지 이번에는 좀 다르네요. 원래 여기 미니를 사랑하는 사람도 여기 적혀있는데, 다음 이렇게 꽁꽁 싸매서 오는데, 아, 일단 이렇게 <clears throat> 완전 뽁뽁이로. 네, 이거는 와인잔이에요. <clears throat> 한 개만 샀어요. 왜냐면 어차피 저는 몰드 뜰 거거든요, 이거를. 네, 이거 와인잔 왔고요. 되게 이쁘다. 뭐가 많아 지금. 구매한 거는 여기 다 올려놓을게요. 그 다음에 이거는 칼로 잘리는 얼음. 네, 요렇게인데 이거 한 개 잘라볼까요, 지금? 한 개 잘라볼게요, 지금. 초점 나와라. 안, 초, 초점이 안 맞죠? 일단 잘리는 것만 보시면 되니까. 와, 되게 잘 잘려요, 이렇게. 토, 초점이 지금 안 맞아가지고. 일단 요런 식으로 잘렸습니다. 이렇게 두 동강 났고요. 제가 음료수, 표, 음료수 같은 거를 좀 많이 만들 거라서 안에 얼음 넣어서 하면은 괜찮겠다 싶어서 이렇게 얼음, 칼로 잘리는 얼음 샀고요. 그다음에 빨대 표현제. 음료수를 만들 때는 빨대가 필요하겠죠? 이렇게 빨대 표현제 샀고요. 다음엔 유광 바니쉬. 제가 원래 여기 있는데 다 써가가지고 요거를 새로 샀어요.
잠시만요. 네, 제가 작은 거에 있던 거 옮겨 담았더니 꽉 찼어요. 완전히 꽉 찼어요. 제가 이게 유광 바니쉬가 토핑이나 이런 거 만들 때 좀 많이 필요한 것 같아서 그래서 제가 샀습니다. 다음에 레진 대짜인데요. 가끔 가다 보면 제가 실리콘 몰드에다가 검정색 그릇을 뜨거나 투명색 그릇을 뜨거나 할 때 쓰기도 하고, 아니면 진짜 그거 미니어처 할 때 뭐 음식 만들 때 쓰거나 할 수도 있잖아요. 근데 지금 요 반 정도밖에 안 남아서 미리 사, 샀어요. 제가 뭔가 레진이 다 떨어져 가니까 뭔가 불안해가지고 이번에 구매를 한 거거든요. 원래 레진만 사면 되는데 그, 그 뭐라 해야 되지? 다른 것도 이제 유광 바니쉬는 이제 꼭 필요해서 이만 원치 꽉 채운다고 제가 이걸 샀어요. 와, 이거 용기 이제 꽉 채워, 거의 꽉 채워서 주네요. 네, 이거는 제가 갈아 끼우는 거 하고 오겠습니다. 네, 레진도 이제 뚜껑 갈아 끼워줬고요. 네, 그, 저는 이제 그 전에 레진은 진짜 얼마 안 남았어요. 이 정도 썼, 지금 이만큼 썼는데, 네, 이렇게 지금 레진이 한 개 더 넣으니까 뭔가 기분이 좀 나아진 것 같아요. 하고 이제 마지막 대망의 덤. 처음에 보고 깜짝 놀랐어요. 덤이 있잖아요. 그릇 세 개. 이거 진짜 이거 납작 접시 왔고요. 그 다음에 팔각? 팔각이라 해야 되나? 육각? 팔각? 하고 이거 쟁반 왔습니다. 하고 이거 매직 클리너를 제가 원래 사려고 했어요. 어, 이거 비쳐. 네, 매직 클리너를 사려고 했, 레진 클리너를 사려고 했는데 제가 이거를, 어, 얼굴 비치니? 이거를 제가 사려고 했는데 오백 원이에요. 두 개에 오백 원. 그래서 제가 이걸 두 개를 사려니까 오백 원이 늘고 또 한 개를 더 사려고 하니까 천 원이 늘어서 안 샀는데 딱 덤으로 레진 전용 클리너를 주셨더라고요. 정말 감사합니다. 제가 이거 레진이 손에 진짜 되게 잘 묻는데 이거를 굳혀가지고 막 벅벅 그 밀어서 떼거나 하거든요. 그럴 때마다 정말 불편했는데 이 레진 전용 클리너를 쓰게 된다면 정말 쉽게 떼, 그 쉽게 닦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얼굴 비쳐. 네, 이제 이렇게 해서 어, 미사사 구매 후기였습니다. 이거 딱 요렇게 해서 이만 원. 요거는 덤이고요. 이거 칠백 원, 천오백 원, 팔백 원 하고 이거 만 원, 만오백 원? 만 원? <laughs> 하여튼 하고 이거 이천 원. 네, 요렇게 해서 아이고 미사사 구매 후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